자, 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님 함께하겠습니다. 이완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말에 수원, 다음 주가 네, 뭐 다 취소됐습니다.
네. 대전. 네. 다 취소됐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예.
네. 제가 죄송스럽지 않아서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자꾸 거듭 드리지 않는 게 아니고요. 너무 많이 들어서 지루하실까 봐 죄송합니다는 짧게 한마디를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네, 오늘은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재난기본소득에 준하는 어마어마한 현금 복지를 추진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요즘 저희가 녹음을 보통 밤 11시 반 정도에 합니다.
음.
그래서 18일 수요일자 방송을 17일 화요일 밤 11시 반에 녹음을 했습니다.
네네네.
그때 제가 주가, 환율, 금리 지표를 소개해드리면서 정부가 좀 파격적인 대책을 내놓았으면 좋겠다.
네네.
여기서 파격이란 와, 이렇게까지 쏟아부어?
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상을 넘어서는 그런 파격적 대책이 필요해 보인다.
음. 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제일 좋은 징후는 미래통합당이 선거운동을 중단하고 단식투쟁을 벌일 정도의 그 현금복지.
네. 그렇죠.
예.
네. 그죠.
<laughs>
뒤집어질 정도의 파격적인, 네, 그런 아닌 겁니다.
예. 네.
그런데 그 말씀을 드리고 한잠 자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 몇 시간 사이에 미국 정부가 충격적인 결정을 했습니다.
예. 네.
현지 시간으로 17일, 우리 시간으로는 18일 새벽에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코로나 대응 태스크포스 언론 브리핑이라는 걸 가졌고요.
네.
여기서 엄청난 경기 부양 정책을 펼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이 국민에게 직접 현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라고 밝힙니다.
음. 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최근 언론에서는 1인당 $1,000가 얘기가 좀 됐던 모양이에요. 우리 돈으로 120만 원 정도였는데 사실이냐라고 기자들이 물으니까 므누신 장관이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미국 행정부의 안이 그대로 결정된다면 최소한 1인당 120만 원 이상의 현금 복지가 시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음. 네.
트럼프 대통령 의지도 매우 강한 것 같더라고요. 그 발언을 몇 가지 소개해보면 국민이 가능한 한 빨리 돈을 받을 수 있도록 무언가를 할 것이다.
음. 네. 음.
급여에서 떼가는 세금을 면제하는 것도 한 방법인데 우리는 그보다 훨씬 더 빠르고 신속한 방법을 원한다. 이런 발언을 했고요.
네.
앞으로 우리는 크게 크게 가겠다. 이런 발언도 여러 차례 했다고 합니다.
네.
다만 요 안에서 부자들은 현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발언도 있었습니다.
음.
충격적이죠. 트럼프 대통령 뉘앙스를 보면 일부 부자들을 뺀 대다수 국민들에게 속도감 있게 1인당 $1,000 이상을 지급하겠다는 것 같은데 미국 인구가 3억 3천만 명 정도 됩니다.
음. 네. 음.
만약 대다수 국민들에게 $1,000를 지급하면 이 금액만 3천억 달러가 넘어요.
음.
우리 돈으로 얼추 계산해도 400조 원에 육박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한국 정부 1년 예산의 80%에 해당하는 돈이 재난기본소득에 준하는 용도로 사용이 된다는 거죠.
음.
이거 외에도 매우 강력한 미국 정부의 지출이 예상됩니다. 크게 크게 가겠다. 이 발언을 트럼프가 여러 번 했다고 하는데요.
네.
미국 언론들의 예상을 종합해보면 이번 코로나 사태에 대응하는 방식으로 미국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서 쓸 돈이 최소 8,500억 달러, 최대 1조 2천억 달러에 이를 것이랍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1조 2천억 원 해도 우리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아하. 예, 예.
그런데 1조 2천억 달러면 뭐 이게 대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아예 안 오는 규모죠.
음. 그렇습니다.
예, 우리 돈으로 1,400조 원 정도 됩니다.
예. 음.
한국 정부 예산의 무려 3배에 이르는 금액을 이번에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네. 네.
요 규모를 조금 실감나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예.
미국 올해 예산이 대략 한 5천조 정도 됩니다. 한국 정부 예산이 대략 한 500조 정도 돼요. 미국이 10배 정도 되는 거죠.
예.
근데 지금 5천조 정부 예산인 나라가 1,400조 원을 코로나 대응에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미국 국방 예산이 한 800조 정도 돼요. 그런데 트럼프는 코로나 대비 경기 부양으로 1,400조니까 국방 예산보다도 1.5배나 되는 돈을 붓겠다는 겁니다. 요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 음.
우리나라 예산이 얼추 500조 정도 되는데 이것도 슈퍼 예산이라고 보수 언론하고 야당에서는 난리를 쳤죠.
음. 예.
줄이라고요.
예.
근데 지금 우리가 미국처럼 하려면 미국이 5천조 예산에 1,400조를 쏟아부었으니까 우리나라는 코로나 대응 경기부양 정책으로 정부가 140조 정도를 쏟아부어야 비슷한 규모가 됩니다.
네. 음.
그런데 지난번 통과된 우리나라 추경은 140조는커녕 11조 원 정도 됩니다.
네. 이것도 뭐 엄청나게 많다고 뭐 발광을 했죠?
난리가 났죠. 예.
네.
그런데 그 발광을 뚫고 만약에 우리가 코로나에 대응하기 위해서 140조 정도를 쓰겠다고 했으면 무슨 사태가 났을까요?
음.
탄핵하자고 지랄을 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예.
<laughs>
트럼프는 지금 2020년 국방 예산의 1.5배나 되는 금액을 쏟아붓겠다는 건데 이 기준으로 봐도요.
네.
지금 우리나라 국방 예산이 한 50조 정도 되거든요.
네.
트럼프처럼 하려면 60조에서 90조가량을 쏟아부어야 됩니다. 그런데 1차 추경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11조 원에 그쳤습니다.
네.
자, 이제 이 정도 비교를 해보면 미국 정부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기로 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게 지금 쏟아붓고 있는지 얼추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발표가 나기 바로 전날 밤에 제 입으로 정부가 좀 파격적인 대책을 내놓았으면 좋겠다.
네. 음.
와, 이 정도야? 뭐 이렇게 놀라움이 들 정도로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야기는 저는 웬만하면 안 놀랄 자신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음. 네. 음.
놀랄 준비를 이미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제발 충분히 놀라게 해줘.
네.
하지만 나는 웬만하면 안 놀랄 것 같아. 이런 거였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트럼프가 $1,000 현금 지급을 추진한다는 뉴스를 듣고 진짜로 헉 했습니다.
예.
헉.
음.
처음에는 숫자를 잘못 봤나 싶어서 뉴스를 몇 개 더 찾아봤을 정도였으니까요.
네.
이 정도는 돼야 이 충격적인 사태에 대해서 충격적이라고 불릴 만한 정부 대책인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런 충격적인 방법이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네.
이에 대한 증시의 반응도 굉장히 놀랍습니다. 지금 저희가 수요일 밤 11시 반에 녹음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제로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하는데요.
네네.
우리 시간으로 수요일 새벽에 트럼프가 이 충격적인 안을 꺼냈는데 당시 미국에서는 증시가 개장된 상태였습니다. 그것도 이날도 주가가 300포인트, 약 1.5% 정도 하락하고 있었어요.
음. 네.
그런데 트럼프 이 발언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음.
300포인트 하락한 거 순식간에 만회했고요. 결국 1000포인트 넘게 하루 기준으로 5.2%나 급등하면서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음. 네.
물론 이 주가 급등이 장기적인 것인지 일시적인 것인지는 모릅니다. 지금 18일 11시 50분 기준으로 미국 증시가 또 굉장히 하락한 상태이니까요. 그런데 분명한 건 이 발표가 난 그날 5% 넘게 급등했다는 건 미국 증시가 트럼프 이 정책에 대해서 매우 격렬하게 순간적으로 반응했다는 거죠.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보통 전날 이렇게 미국 증시가 급등하면 한국 증시도 대부분 따라서 오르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 증시는 수요일에 5% 가까이 또 폭락을 해서 1600선이 깨졌습니다.
네.
이 굉장히 이례적이에요. 미국하고 한국하고 이렇게 다르게 가는 경우는요. 게다가 미국이 5% 급등했는데 한국이 5% 급락했다. 이건 정말 보기 어려운 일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것도 논리적으로 이유를 살펴보자면 미국 정부는 충격적인 응급조치를 취했고 한국은 그 상황이 아니라는 게 시장의 반응이라는 거죠.
음.
지금부터는 몇 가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트럼프 행정부가 저 정책을 현실화시키면 학문적으로 저걸 기본소득이라고 부를 수 있느냐? 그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기본소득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게 철학입니다.
음.
반면에 트럼프는 일부 고소득자들을 제외하겠다는 방침을 내비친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전주시나 서울시가 하고 있는 현금 지급이요. 이거 사실 엄밀히 말하면 재난기본소득이라고 부르기 어렵습니다.
네. 음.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은 다 일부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선별복지 정책이죠.
예.
그러니까 뭐 재난수당 정도로 부르는 게 적절할 것 같아요.
음.
근데 다만 트럼프의 정책은 기본소득에 매우 가깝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사람에게 돈을 주겠다가 아니고요.
음. 음.
부자들을 빼겠다는 거거든요. 이 똑같은 말이 아닙니다.
네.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다는 건 가난한 사람을 선별해내겠다는 겁니다. 이게 얼추 많아봐야 20%에서 30%입니다.
음.
이러면은요.
네.
그런데 부자들을 빼겠다는 건 부자들을 선별하겠다는 거죠. 부자들을 선별하면 나머지 사람들 한 90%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기본소득이라고 부르기 어렵지만 용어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네.
만약에 일부 부자들을 선별해내서 90%에게 준다면 기본소득의 정신에 상당히 부합하죠.
음.
특히 너 가난해? 이건 진짜 구분하기가 어렵거든요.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연소득이 2천만 원 이하다.
네.
이거 일괄적으로 가난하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네.
예, 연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인데 아빠가 이재용이다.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연소득이 그렇죠.
그리고 어마어마한 부동산 부자인데,
예, 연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인데 강남에 집이 10채다. 이런 경우가 있는 거라고요.
예.
그러니까 가난은 구분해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원래 한 10가지 기준이 있으면 10가지를 다 만족해야 가난한 사람인 겁니다.
예.
소득도 2천 이하, 집도 없고 자동차도 없고 이런 기준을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가난은 식별이 어렵죠. 반면에 부자는 식별이 매우 쉽습니다.
음.
10가지 기준 아무거나 잡고 하나만 통과해도 무조건 부자예요.
음. 음.
연소득 10억 이상. 이거 부자죠. 전세 살아도요.
음.
보유부동산 30억 이상. 이거 부자입니다. 연소득이 2천만 원 이하라고 하더라도요.
음.
가난은 10가지 이상을 입증해야 되는데 부자는 아무거나 하나만 입증해도 되니까 부자 입증이 훨씬 쉽고 신속합니다. 지금 재난기본소득을 하자는 여러 취지 중 하나가 속도감 있게 하자는 건데 미국이 어떤 기준으로 부자들을 구별해낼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일부 부자를 제외하고 대다수 국민에게 120만 원 준다.
음.
이건 충분히 속도감을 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엔 이럴 것 같은데 국세청 자료 놓고요. 예를 들어서 연소득 500만 달러 이상은 부자 이래 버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건 굉장히 간단한 과정이에요.
음.
그러니까 속도감 면에서 보면 기본소득에 상당히 가깝게 다가갔죠.
네. 음.
또 한 가지는 기본소득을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야 하는 이유가 국민적인 합의 때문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30%에게만 주면 나머지 10% 반대가 심합니다.
음.
근데 미국처럼 90%에게 주고 10%에게 안 준다 이러면 반대 여론이 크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미국 부자들은 도덕성을 되게 강조하기 때문에 거의 이것 때문에 지랄할 가능성이 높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미국의 이번 정책이 실현된다면 물론 문자 그대로의 기본소득은 아니지만 기본소득에 매우 가까운 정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둘째로 제가 기본소득 말씀드리면서 이 제도를 우파 시장주의자들이 좋아하는 제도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트럼프가 그걸 보여주고 있죠.
음.
예, 비즈니스맨 출신 트럼프야말로 우파 시장주의자입니다.
네.
그런데 이 우파 시장주의자가 기본소득에 준하는 현금복지를 펼치겠다는 거잖아요. 경제학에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은 그레고리 맨큐라는 사람의 이름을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레고리 매니큐어.
그레고리 맨큐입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매니큐어. <laughs> 예, 예, 예.
네. 맨큐의 경제학이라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의 저자고요.
네.
지금 아마 우리나라 경제학과 학생들 상당수가 이 맨큐의 경제학을 교과서로 공부를 할 겁니다. 저도 당연히 이 책을 갖고 있는데 경제학 한다는 사람은 이 사람 책을 한 권씩은 다 들고 있어요.
음. 음.
매우 지독한 우파 시장주의자입니다.
음.
부시 정권의 경제 자문이었고요.
음.
저는 책은 샀지만 매우 싫어하는 학자예요.
아.
예, 그런데 이 그레고리 맨큐가 13일에 자기의 블로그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음.
읽어보겠습니다.
네.
정말로 돈이 필요한 사람들을 추려내는 일이 매우 어렵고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이름을 감안할 때 모든 미국인들에게 $1,000를 최대한 빨리 지급하는 것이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음.
급여에서 떼는 세금을 깎아주는 방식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전혀 유효하지 않다. 일하지 못해 수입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이다. 정부 부채가 늘어나는 것을 우려해야 할 때가 있기는 하다. 그런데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이렇게 적습니다. 이 지금 좌파 경제학자 이야기가 아니고 전 세계 경제학도들이 책 한 권 다 가지고 있는 부시 정부의 경제 고문, 우파 경제학의 거두 그레고리 맨큐의 이야기입니다.
음. 음.
제가 살다 살다 맨큐하고 의견이 일치하는 날이 올지 정말 몰랐습니다만 지금 우파의 거장 맨큐가 정확하게 우리들의 의견에 동의하는 거죠.
<laughs> 음.
필요한 사람 추려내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일단요.
음.
그리고 지금 한국의 미래통합당이 감세 이야기하는데 맨큐는 급여에서 떼는 세금 깎아주는 거 이 상황에서 전혀 유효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입 없는 사람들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죠. 이렇게 분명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시장주의자들이요, 정부가 빚지는 거 너무 싫어하는 애들입니다. 예, 그런데도 맨큐는 정부 부채가 늘어나는 것을 우려해야 할 때가 있는데 하고 한 자락 깔고요.
음. 음. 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라고 단언합니다. 지금은 빚을 내서라도 폭발적으로 써야 되는 시점이라는 거죠.
음.
우파주의자들조차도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정부 부채가 GDP 대비 100% 정도인데요. 우리는 아직 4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이게 우리가 빚을 낼 여력이 훨씬 많죠.
예. 예.
그런데 미국은 우리보다 훨씬 과감하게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GDP 대비 빚이 얼마라고요?
40% 정도밖에 안 되죠.
40%.
네.
야.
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보다도 훨씬 더 여력이 많은 나라라는 겁니다.
이 40%에 불과하지만 빚이 엄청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죠.
네, 그게 걔네들 지금 우파주의자들이죠. 뭐 지랄 발광을 하고 있는데 이건 전 세계 경제학자들, 심지어 IMF조차도 한국의 정부 부채가 GDP 대비 너무 낮아서 제발 좀 늘리라고 여러 차례 권고한 바가 있을 정도예요.
<laughs> 음. 예. 예.
그러니까 OECD 국가 중에 우리나라가 부채 수준이 제일 낮은 수준이거든요.
음.
자, 하나만 덧붙이자면 지금 이 상황은 미래통합당을 매우 매우 뻘쭘하게 난감하게 만들 겁니다. 지금 이 정책을 펼친 사람이 뭐 미국 좌파의 상징 버니 샌더스가 아니잖아요.
네.
예, 우파의 상징 트럼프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미국 하면 껌뻑 죽는 미래통합당의 이 상황을 어떻게 논평을 할까요?
네.
제가 미래통합당이 난감해져서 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음.
어쩌면 지금이 재난기본소득이라는 놀라운 실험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미국 우파가, 한국 보수가 천조국으로 여기는 미국 우파가 저 길을 먼저 열었습니다.
음.
우파 시장주의자의 거두인 그레고리 맨큐도 이에 화답을 합니다.
음.
그럼 이제 우리에게 자문을 해봐야죠. 지금 주저할 이유가 뭐가 있냐는 겁니다.
음.
다음에 기회가 되면 따로 한번 길게 말씀드리겠지만 행동경제학에서는 현상유지 편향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음. 음.
뭐냐면 인류는 본능적으로 하던 대로 그냥 쭉 하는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인류는 사바나 초원에서 매우 연약한 동물이었고 그러다 보니 안전이 제일 중요한 동물이었어요.
음.
그래서 원시 인류는 안전이 보장된 일만 반복해서 했던 겁니다. 평소 걸었던 길만 걷고요.
음. 음.
평소 마셨던 연못에서만 물을 마셨죠. 이런 본능이 있어요.
네.
이게 지금 보수 세력의 본능적인 뿌리와 비슷한 거고요.
음.
제가 기획재정부 관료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인류는 더 이상 사바나의 연약한 동물이 아니라고요. 이른바 만물의 영장입니다. 그리고 인류에는 지성이라는 것이 있고 그 지성을 모을 집단의 힘도 있죠.
네.
사바나의 연약한 동물의 보수적 성향에 갇혀서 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음.
부디 정책을 짜시는 분들요. 도전이라는 의식을 좀 가져주십시오.
음.
모험도 해야 합니다. 그렇게 인류가 발전을 해온 거고 진보를 해온 거니까요.
네.
재난기본소득에 대한 논리는 다 갖춰졌습니다. 이제 충격적 정부 지출에 대한 정당성도 미국 우파가 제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길을 한번 가볼 만한 거죠. 부디 한국 사회가 해보지 않은 일이라고 두려워하지 말고요. 용기를 좀 내서 이 길을 걸어갔으면 하는 소망으로 오늘 트럼프 행정부의 놀라운 경기부양 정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한배 기자님과 함께 또 기본소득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이 세기의 경일기가 돼서는 안 될 텐데.
네.
정말 이렇게 무서워서 그 길은 못 가겠다 한다면은 경제부총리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난 내 손으로 이거 결정 못합니다.
<laughs>
뭐 그럴 것 같으면은 그 직을 내려놓으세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찔끔찔끔, 어?
네.
뭐 아무 효과도 없는 그런 대책 갖고, 도대체 어떻게 뭘 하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자리는 왜 그렇게 죽치고 앉아 있는 건지. 못할 거면 그만둬야죠.
하여튼 조금 더 도전적으로 해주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한배 기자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용민TV.